자, 메탈코인은 제가 어제 완벽하게 타점 짚어드렸었죠. 일단은 지금은 나오셔야 된다. 지금 안 나오면 진짜 죽습니다. 메탈 차트 기술적 분석이랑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안 그래도 에스이씨에서 자꾸 여기저기 칼침 놓고 다니고 있죠. 비트코인 정신을 못 챙기고 있는데 캐나다까지 금리 인상을 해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이 힘을 못 쓰는 진짜 이유예요. 이번 캐나다 금리 인상이 왜 중요하냐면 금리 인상을 가장 먼저 멈췄던 나라가 캐나다인데 이걸 깨고 다시 금리 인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에 뭐 있어요? 에프오엠씨 회의 있죠. 그래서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시장 방향성 어떻게 잡아가셔야 될지 설명을 드릴 거고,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이랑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른 답변을 원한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앞으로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주말, 공휴일, 새벽에도 괜찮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어떤 내용이건 상관없습니다. 질문 보내주세요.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끝이 나요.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건 꾸역꾸역 일 퍼센트라도 수익 떠먹여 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들어오시면 돼요. 자, 메탈 보실 건데 어제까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잠깐만 보실게요. 영상 보시면서 이 새끼 타점은 진짜 귀신같이 잡아주는구나 인지를 하시고 믿고 들어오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는 데가 없어요, 사실. 자, 메탈은 지금 일봉 봐가지고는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어요. 오히려 이제 일 파, 이 파, 삼 파 해가지고 하락 삼 파동이고 여기서 추세 상단이 겹치는 구간이라서 어, 지금 팔아야 되나? 이 생각도 드실 겁니다. 딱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봉 봐서는 답이 없어요. 월봉 차트 보셔야 됩니다. 자, 월봉 보시면은 오월 달에 나왔던 캔들이 요 윗꼬리 음봉 캔들 이번 달에 다 채워졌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양봉 장악형 캔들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볼린저 밴드 상하단 요 하얀색 선 위아래로 보이시죠? 요게 좁혀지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월봉상으로 요 주황색 이십일 선을 막 넘어준 상태고, 최소 볼린저 밴드 상단 요 위에 있는 하얀색 선 만날 때까지는 올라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봉 보시지 말고 월봉에서 볼린저 밴드 딱 켜놓고 여기서 위에서 입 벌리고 대기하시면 됩니다. 이거 자, 영상 잘들 보셨죠? 월봉 캔들 보실 건데 지금 보시면은 딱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찍고 왔습니다. 더 정확하게 설명해 준 채널은 없을 거예요, 아마. 물론 펜트하우스에 물려 계신 분들은 따로 문자를 주세요. 아래쪽에 번호로 숫자 팔 번이랑 같이 살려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요 손실 극복할 수 있는 비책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코인 관련 속보라던가 뉴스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 목적이 아닌 이런 게 나왔으니까 지금부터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결과 도출까지 완벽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매수하고 싶은 코인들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진짜 골 때리게 잘하는 방이니까 입장을 해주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신규 매수 타점 못 잡고 계신 분들 들어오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잡는 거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 받아가시고 꼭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캐나다가 지금 사 개월 만에 멈췄던 금리 인상을 다시 시작을 했고 이십이 년 만에 최고 가장 높은 금리 인상을 단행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금리 인상을 제일 빨리 멈췄던 애들이 갑자기 또 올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리고 얘네가 미국 금리 인상의 선행지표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버려가지고 지금 미국도 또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냐, 이런 공포감에 시장이 더 눌리고 있죠. 자, 그래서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강한 소비, 아, 소비자 지출과 서비스 수요 반등, 그리고 주택 활동의 회복, 타이트한 노동시장은 초과 수요가 예상보다 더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마디로 경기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지금 강하고 미국의 씨피아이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맞추기에는 아직 금리가 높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올려봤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기는 한데, 일단 보시면 다음 주 유월 십삼일입니다. 화요일날 씨피아이 발표거든요. 여기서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버리면 금리 인상 가능성이 급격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번 씨피아이 공포가 극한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쭉 금리를 올려오던 상황이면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금리 동결 이야기까지 나왔다가 다시 그게 물거품이 되는 거니까 시장 충격도 어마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날 바로 유월 십사일부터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랑 생산자 물가지수가 동시에 발표됩니다. 그냥 다음 주에 올, 올해 하반기 코인 증시 방향이 완전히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물론 캐나다 금리 인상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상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다만 캐나다가 지금 금리 인상을 해버린 상태에서 씨피아이가 조금이라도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버리면 여기서부터 재앙이지. 그나마 비트코인이 지금 버티고 있는 이유가 하반기 금리 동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인데 그게 아예 사라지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역발상을 좀 해보면은 금리 인상을 또 하게 된다면 미국 경기 침체가 뭐 더 빨리 오게 되겠죠. 그래서 삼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같은 그런 사태들이 또다시 일어나게 되면서 미국 경제 금융위기가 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씨피아이 발표부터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처럼 대응을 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계좌 지금 교통정리를 해두셔야 돼요. 저한테 리딩 안 받아도 되니까 이거는 진짜 뒤에서 차트 설명을 해드릴 거지만 여기서 꺾이잖아요. 지옥이란 말이야. 내가 물려있더라도 끝까지 가져가야 될 종목 한두 가지 추려놓고 쓰잘데기 없는 거는 손절을 하고 현금을 마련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메인 종목들 바닥이 나왔을 때 밑에서 주워 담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시장이 반등을 한다 그래도 결국 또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은 요만큼밖에 안 내려간데 그만 이 비트가 이 정도 내려가면 알트코인도 어떻게 되는지 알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개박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홍콩이 암호화폐 시장 개방을 했고 그만큼 새로운 자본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 코인 시장 자체를 제도권 위로 끌어올리는 과정이라고 제가 어제까지 설명을 계속 드렸죠. 큰 변동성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손 놓고 끝까지 기다리면은 본전 탈출은 어찌어찌 가능하겠지. 진짜 오래 기다리면. 근데 이게 하락장마다 뭐 거기서 물리고 올라갈 때까지 또 본전 기다리다가 하필 또 내, 나한테 돈 들어오는 날이 상승장 꼭대기에서 생겨. 이게 아다리가 참 이렇게 안 맞아. 그럼 또 거기서 또 물리고 무한 반복이란 말이야. 호가창에서 체결되는 게 내 눈에 안 보일 정도면 이미 늦었다니까? 거기서 대응될 것 같죠? 그냥 일 분봉 차트 켜놓고 뻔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다음 주부터는 반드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성적으로 판단 가능할 때 여러분들이 계좌를 교통정리 미리 해 두셔야 된다니까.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씨피아이 발표 나기 전까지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뭐 이런 소식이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된다 정확하게 결론까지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잘 챙겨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매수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사고 팔 때 이제 분할 매수 매도까지 적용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끔 진짜 이렇게 해드린 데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골 때리게 재밌는 방이니까 꼭 참여를 해주시고 수익적인 부분 많은 돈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위기랑 기회가 공존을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시장 자체를 이제 제도권 위로 올리는 그런 과정이라서 성장통이 없을 수는 없어. 시장 하방 변동성을 아무리 여기서 받는다 하더라도 아예 매수할 코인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단기 단타로만 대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보존을, 보, 수익 보존을 하면 되는 것이고, 시장이 바닥을 찍어주면 여러분들 주력 종목 바닥 나왔을 때 쓸어 담아가기 시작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변동성 구간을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연말에 각각 가져갈 수 있는 결과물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일 파, 이 파 상승 이후에 마지막 삼 파 상승, 여기 보이는 보라색 추세 하단선이죠. 그래서 즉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고 나서 다음 삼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뭐 선을 벌써 그어놓은 지 두 달이 넘어간 선이죠.
지금부터 좀 더 내려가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왜냐면 추세 하단이 무너진다고 해서 이대로 나락을 가는 게 아니라 이 파동 꼭대기를 보시면 여기 이 파동이잖아, 그죠? 이 파동 꼭대기를 보시면 작년 오월달 이제 시장 무너지기 직전에 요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여기를 만난 구간이라서 교과서적인 일 파, 이 파, 삼 파 상승이 나오기는 어려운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세 하단을 이제 이탈을 해주고 나서 다음 매물대 하단, 여기 보시면 요 다음 매물대 하단까지 또 삼 파 상승이 크게 나올 자리니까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돼. 어차피 올라가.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이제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